창밖 풍경 미쳤고 완전 인생샷 각이잖아. 어? 뭐야? 설마 번개? 지금 비행기 번개 맞은 것 같아요. 이거 불 나는 거 아니에요? 피뢰장치와 같이 기체 겉면으로만 전류가 흐르게 되어 있기 때문에 안쪽은 안전합니다. 귀에서 막 우르르 쾅쾅 소리가 맴도는데 비행기에는 패러데이 새장 효과가 숨겨져 있어요. 비행기의 방향타와 날개 쪽으로 전류가 흘러가서 공중에 흩어지게 하는 안전장치가 있어요. 실제로 이천십칠 년 우리나라에서 이륙하자마자 낙뢰를 맞은 비행기가 있었어요. 그런데 승객분들은 물론이고 기체에도 전혀 문제가 없었어요. 내부 전자장비, 연료탱크 주변 등 민감한 부품에는 이중 보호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사고 없이 안전하게 도착할 수 있었어요. 항공안전수칙은 꼭 기억해주세요.